예, 우리 장로님 말씀 은혜 많이 받으셨죠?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예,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선택을 잘해야 돼. 선택을 누구를 선택해야 돼요?
하나님.
예수님만 딱 선택해야 돼요. 예. 이거 할래, 예수님 할래 이러면 나 이거 안 하고 예수님 할게요. 이렇게 선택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예. 그런데 선택을 잘해가지고 복받은 여자가 있어요. 그 여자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죠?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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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택을 잘해서 복받은 여자가 여리고라는 성에 살았던 기생 라합. 그 여자는 기생이니까 뭐 정상적인 결혼을 해가 행복하게 살았던 여자도 아니에요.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가 이제 선술집처럼 주막집처럼 와가지고 술 한잔 먹고 또 이제 방에 있어가 자고 가고 막 그런 주막가 같은 그런 곳에서 술 파는 여자였어요. 그런데 그 여자가 예수를 선택해가 팔자를 고친 거예요. 할렐루야.
네.
하나님이 여호수아 장군에게 요단강을 건너가라 했는데, 여러분 애굽에서 탈출을 할 때는 홍해가 먼저 쫙 갈라지니까 백성들이 갈라진 마른 땅을 건넜잖아요.
네.
근데 여호수아 장군에게 요단강을 건너라 할 때는 요단강이 막 흘러 넘쳐서 막 무시무시한 그러한 상황인데도 쫙 갈라지지도 않았는데 법궤 하나님 말씀을 메고 그 요단강에 발을 디디라 그래요. 그 백성들을 다 따라가라 그래요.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성경 말씀, 아멘.
아멘.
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, 이것을 따라서 어떤 일이 있든지 위험한 일, 안 좋은 일, 어떤 일이 있어도 무조건 따라가야 산다는 거예요.
예. 아멘.
아멘. 그래서 여러분 주일을 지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예배에 나옵니다. 그런데 그 여리고성을 점령을 해야 되는데 여리고성 사람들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되겠어요. 알려면 뭘 하러 가야 돼요? 그 비밀을 캐러 가야 되잖아요. 비밀을 캐러 가는 사람을 간첩이라 하기도 하고 정탐꾼이라고도 합니다.
예.
우리나라에 대해 북한에서 간첩들이 내려와가지고 우리나라 막 이 중요한 시설 같은 거 그런 거 전부 다 사진 찍어가 보내고 비밀을 보내고 그러잖아요.
예.
근데 이 정탐꾼 두 사람을 보냅니다. 남자 두 사람을 보내는데 이 두 사람이 여리고에 들어가서 어디를 찾아가느냐면 어느 가정집을 찾아가지 않고 이 술집 여자, 주막집 여자, 기생 라합이 있는 집에 찾아갑니다. 왜일까요? 기생 라합이 있는 데는 여기저기 오매가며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들어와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잖아요. 그러면 들어보니까 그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을 다 알 수 있어요. 뉴스, 요즘으로 치면 신문 보듯이 다 읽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데 그 나라의 하나님은, 왕은 너무 힘이 세고 강해서 홍해를 쫙 갈라서 그 백성들을 건넜단다. 그리고 이번에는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데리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요단강을 쫙 갈라가지고 그 백성들을 건넜단다. 그리고 그들이 전쟁을 하는 데마다 다른 왕들이 전부 다 패하고 패하고 이긴 왕이 없다. 그러면 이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? 그들이 계속 그 이야기를 했어요. 그 하나님 안 믿으면 다 죽는다. 다 이제 죽게 됐다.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이 기생 라합이 들었어요. 듣고 이 기생 라합은 나도 그 하나님을 믿어야지. 할렐루야. 나도 지금까지 믿었던 이 잘못된 가짜신, 불교, 뭐 이슬람, 뭐 다른 거, 뭐 무당신 그런 거 다 버리고 나는 이제 하나님만 믿어야지. 하나님이 최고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남자 정탐꾼 두 사람이 왔는데요. 그곳에 정탐꾼 두 사람이 오니까 이상한 사람 둘이가 그 집에 들어가니까 벌써 동네 사람들이 전부 다 왕에게 가서 고발을 했어요. 저 이상한 저 나라에 있는 남자 둘이가 왔다. 저곳에 숨었다. 그러니까 막 경찰들이 풀어가지고 전부 다 이 라합의 집에 왔습니다. 라합 집에 와가지고 그 두 남자를 내놔라. 지금 너희 집에 들어간 거 반 사람이 고발을 했다. 그러니까 이 간첩을 신고하면 돈 받습니까? 안 받습니까?
받습니다.
엄청난 보상금을 받거든요. 그래서 신고했는데 없다는 거예요. 진짜 오기는 왔는데 그 사람들이 벌써 해지기 전에 성문을 해가 나갔다. 난 그 사람 어디로 간지 모른다. 그러니까 저기 저쪽 길로 해서 갔으니까 한번 따라가봐라. 그러니까 막 이 경찰들이 막 전부 다 이제 그 사람 찾으러 다 갔어요. 두 사람을. 근데 이 여자가 이 두 사람을 하나님을 잘 믿고 싶어서 이 간첩을 숨겨줬어요. 어디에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기 옥상이 펜펜한 데다가 그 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말을 뭐라 그러지? 삼대 짜는 그 대 있잖아요.
예.
마대를 갖다가 지붕에다 크게 해놨어요. 그 속에다가 둘이를 딱 숨겨놔놨고 뒤져도 모르도록 숨겨놔놨고 이렇게 말합니다. 만일에 내가 지금 들키면 자기 나라 왕한테 죽을 것이요. 안 들키면 너희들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와서 우리 백성들을 다 멸망시킬 건데 그때에 나와 우리 아버지 어머니 우리 가문의 사람들을 다 죽이지 말고 좀 살려달라 그럽니다.
이것이 바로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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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라합 한 사람, 이 불쌍한 이 그 술집 여자 이 한 사람 때문에 세상적으로 보면 팔자를 갖다가 망한 여자잖아요. 그런데 그 여자에게 믿음이 오니까 팔자를 고치는 일이 생기더라. 아멘. 자기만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집안의 아버지, 어머니, 자기 형제들 전부 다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데 그 두 사람한테 부탁을 하긴 하니까 너희들이 나를 죽음에서 살려줬으니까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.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살려주는 표를 받겠냐. 그러니까 너희 집 창문에다가 빨간 줄을 갖다가 딱 창문에다가 매달아가 딱 드러내라놔라. 여리고성 중에서 빨간 줄이 이렇게 딱 내려온 집은 너희 집인 줄 알고 거기는 우리 군에 가서 칼로 죽이지 않겠다 그러는 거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여러분, 이 빨간 줄은 뭘 말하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신 것을 의미합니다.
아멘.
아멘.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빨간 십자가 있는 것은 이 백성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피 흘려 죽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은 죽이지 말라 이 뜻입니다.
네.
아멘.
아멘.
그래서 그 나라에 들어가서 모든 사람들이 다 멸할 때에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져서 멸할 때에 이 사람들은 안 죽이고 살렸습니다.
아멘.
그러니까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, 그 민족은 싹 다 멸망하고 다 죽었는데 남자나 여자나 모두 다 아이나 다 죽었어요. 전부 다 칼로 다 죽였는데 이 집안 사람들만 살려줬어요.
아멘.
아멘. 이건 뭘 말하냐, 예수를 믿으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멸망을 하고 지옥을 가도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피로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 천국으로 데려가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래서 라합처럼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.
아멘.
이 세상에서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어떤 위기의 때에 예수 배신하고 도망가라. 그래도 여러분 예수 배신하고 도망가겠습니까?
못 가지요. 가봐 밑에
안 갈랍니다. <laughs> 나는 예수님만 붙들고 살랍니다. 이 라합이 자기가 만약에 왕한테 이제 고발을 해가지고 들키면 자기 나는 왕한테 이제 가서 감옥소 가가 목이 잘려 죽을 판이잖아요. 그런데도 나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싶어서 그 하나님의 군대에 두 사람을 숨겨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할 때가 옵니다. 너 예수를 잘 섬길래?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섬길래? 아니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못된 짓 하는 나쁜 사람들, 그 사람들 편이 되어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살래? 하고 우리에게 묻는다면 여러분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?
하나님 따라가요.
예?
하나님.
라합처럼 죽음을 무릅쓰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예수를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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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 옛날에는 이 기생들이나 이게 술집 여자들은 시집을 못 갔거든요. 팔자가 세다 이래가지고. 그런데 아무도 그 여자를 상대를 안 해요. 근데 그 두 사람 정탐꾼 중에서 살몬이라는 남자가, 한 사람이 살몬이라는 남자인데 이 여자와 결혼을 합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이 여자와 결혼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아요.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의 자손이 예수가 옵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참 재밌죠? 아이를 낳았어요. 너무너무 멋진 일 아닙니까? 그래서 예수님의 조상에 누가 있느냐 하면 라합이라는 여자가 있어요.
아멘.
이 기생이라는 정말로 이방의 이스라엘 민족도 아니고 쳐 죽여야 될 이방 민족의 그 죄 많은 여자가 하나님을 선택했더니 하나님이 그 여자를 최고로 대접을 해준 거예요.
아멘.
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그 증조 할머니가 되는 거예요. <laughs> 할렐루야. 이런 팔자를 고치는 일이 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고 있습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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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이 이제 나와 내 집을 살려주십시오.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.
아멘.
여러분이 하나님, 나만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내 가족이 다 지옥불에 떨어져서 죽는데 하나님 내 가족 좀 살려주십시오. 우리 자식들 어디 먼 데가 있어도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셔요. 그 아들을 예수 믿게 해주세요. 그 딸 예수 믿게 해주세요. 할렐루야. 그리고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있다면, 여러분의 동생들이 있다면 전부 다 예수 믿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
아멘.
그러면 그 빨간 줄이 그 집에 딱 내려와서 안 죽이고 다 살린 것처럼 여러분의 집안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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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멘.
앞으로 그렇게 여러분 집안을 살리는 라합과 같은 여자가 되고 싶어요.
아멘.
라합은 손가락질 받는 기생이었고 세상에 팔자 싸나운 여자였지만 하나님이 팔자를 고쳐주셨잖아요.
아멘.
여러분도 이 땅에서는 이제 다 늙고 아무도 여러분을 보고 좋다고 칭찬하는 사람 없지만, 아무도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지만 예수님이 좋아하는 사람 되면 되는 거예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예수님은요, 젊은 여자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요, 늙은 여자도 좋아해요. 할렐루야.
아멘.
예쁜 여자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요, 못난 여자도 좋아해요. 건강한 사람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병든 사람도 좋아하세요.
아멘.
그러니까 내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그 예수님만 붙들고 예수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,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예수 믿게 해주세요. 제가 오늘 전도지를 들고 갈 건데 이 전도지 받는 그 사람 마음을 활짝 열어서 예수님 그 마음에 들어가셔서 예수 믿고 나와 함께 천국 가게 해주세요.
아멘.
아멘. 이런 마음으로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.
아멘.
여러분 오늘 갈 때도 전도지 들고 가세요.
아멘.
전도지 들고 가라면 돈만 2,000원 낮추면 좋지 하고 전도지는 싫어하고 놔두고 가는 사람이 있어.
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. 라합보다 못한 사람이에요. 라합은 예수를 선택하고 영원한 생명을 택해서 자기 가족 살려달라 했죠. 여러분이 가서 전도지 나눠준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면 그 사람은 다 여러분의 가족이 됩니다. 그 가족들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아멘. 자, 특송 있겠습니다.
할렐루야. 주님께 올려드릴 찬양은 주 품에 품으소서입니다. 거친 파도 몰려와도 주님 품 안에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아멘.
아멘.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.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. 주님 안에 나 거하리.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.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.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.